구리전통시장 아이씨티 보이는 라디오 생방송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오후 세 시 육 분 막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좀 후덥지근한 날씨죠. 뭐라 그럴까요? 어, 그렇게 덥진 않지만 후덥지근, 그 습기가 많아가지고 왠지 포근하진 않고 찝찝한 느낌이 드는 날씨입니다. 하지만 찝찝할지라도 마음은 상쾌해야겠죠. 다가오는 손님들한테 방긋방긋 웃으면서 우리 시장 상인 여러분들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오늘 시장 인터뷰, 우리 상인 인터뷰 계속 이어서 준비하고 있는데요. 우리 상인 인터뷰는 우리 구리시 상권 활성화 법인에서 어, 진행하는 주최를 했고, 저희가 구리전통시장 보이는 라디오가 주관해서 하는 행사입니다. 자, 그러면 구리시에는 어떤 상점이 있고 어떤 상인들이 있어서 어떤 방식으로 영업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과 함께 친구 상인을 한번 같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 두고 나와 계시죠? 자, 한번 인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마이크 가까이 대고.
네, 안녕하세요. 저 구리 아이데코 안경에서 일하고 있는 류윤상이라고 합니다.
아, 네. 구리 아이데코 안경. 안경점인가 봐요.
네, 안경원입니다.
자, 그러면 구리 아이데코는 어디에 있는지 설명 잠깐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도다리 버스 정류장 앞에 케이티 전화국 옆이라고 하시면은 아마 다들 아실 것 같아요.
네네. 아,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아이데코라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다 이제, 아, 저도 지금 안경을 썼는데 사실 우리 류윤상 님도 안경을 쓰, 쓰다가 버시더라고요. 안경 쓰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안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laughs> 그래서 안경 만드는 우리 안경점에서 함께 일하고 계시는데 거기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손님들 오시면은 응대도 제가 해드리고요.
아, 응대 서비스.
네, 그 안경 그 검안도 제가 해드리고,
검안, 검안이 어떤 뜻일까요?
아, 이제 눈 검사죠.
아, 눈 검사.
네, 네, 시, 시력 검사도 해드리고요.
네네네네. 그리고 또, 어, 뭐, 손님들한테 안경 선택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
네. 네, 안경 추천도 좀 많이 해드리고요.
아, 그렇구나. 안경에 대한 기본적으로 전반적인 모든 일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그 안경사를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뭐, 어떻게 되는 거죠?
네, 국가에서 그 면허증이 나옵니다.
아, 면허증.
그, 네.
그 면허증이 있다는 건 전문직이네요.
네, 그렇죠. 그 관련 학과를 졸업하고 면허 시험을 봐서 면허를 취득하는 거죠.
어. 아, 그럼 우리 유윤상님도 그 안경학과를 졸업하셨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랬구나. 그럼 전문가네요, 어쨌든 간에.
네, <laughs> 쑥스럽지만요.
<laughs> 자, 우리 이렇게 안경의 전문가 아이테코에서 일하고 계신 류윤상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거기 그 사장님이 그, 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유광자 열자 되십니다.
아, 유자, 광자, 열자.
우리 그 상인의 감사님이기도 하시는데 오늘 바쁘셔가지고 우리 직원분이 대신 나오셨습니다. 훨씬 더 좋네요. 젊고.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우리, 우리 사장님께, 감사님께 죄송하지만 <laughs> 훨씬 비주얼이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아이데코 사진을 보면서 잠깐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요? 아이데코가 어떻게 되어 있고 어떤 모습이 되어 있는지. 자, 잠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지금 제 아이데코 화면 중에 어, 전면 모습이 지금 나오고 있네요. 요, 요 모습이 지금 이제 상점에 맞죠?
네, 맞습니다.
아, 아이데코가 얼마나 됐죠? 혹시 아시나요? 얼마나 됐는지?
어, 거진 십오 년에서 이십, 아, 아이, 원래 전에는 그랑프리 안경원이었는데 이름이.
아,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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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네.
많은 사람들이, 구리 시민들이 그랑프리 안경하면은 되게 익숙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바뀐 지가 한 뭐 이, 삼 년 정도 됐나요?
네, 이제 이름 바뀐 지가 이 년 됐습니다.
아, 이 년. 그 이 년 지났고 지금 파란색으로 이쁘게 시원하게 싹 빠졌는데, 우리 아이데코 그 안경, 아이데코 어떤 뜻인가요?
어, 눈을 마-, 뜻하는 아이랑요. 그 데코레이션, 데코를 합쳐가지고 눈을 좀 꾸민다는 그런.
네. 아, 눈을 꾸민다.
<laughs> 네.
<laughs> 어우, 잘, 잘 붙이셨네요.
네.
네. <laughs> 자, 이렇게 아이데코 전면 화면을 보고 있고, 이렇게 그 전통시장 주차장에서 내리면 바로 앞에 있습니다. 여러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마 눈이 안 좋으신 분 같은 경우에도 앞 간판이 크게 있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바로 선글라스 나오네요. 지금 선글라스 행사하나 보네요.
네, 지금, 어, 행사에서 금액도 좀 저렴하게 하고 있고요.
네.
원 플러스 원 행사도 하고 있고요.
네네. 아, 원 플러스 원.
네.
하나 사면 하나 주는 건가요?
네, 그렇죠.
아, 네. <laughs> 이제 다가오는 여름 시즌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긴 하지만 아마 백신을 그때쯤에는 칠, 팔월에 많이 맞는다고 하니까 그럼 여름 휴가가 좀 쉽지 않겠습니까? 다 가기가 편하게? 그러면 선글라스 하나 맞춰야죠, 여러분. <laughs> 여름 휴가 가기 전에. 지금 아이데코에서 원 플러스 원 행사 선글라스 하고 있으니까 많이 방문하셔가지고 선글라스 구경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선글라스도 있고, 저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어, 이거는 비싼 브랜드네요. 비싼 브랜드.
네.
네.
<laughs>
<laughs> 어때요? 많이 나가요? 비싼 브랜드?
아, 그럼요. 그 찾으시는 분들이 많죠.
아, 찾으시는 분들이 뭐 구찌도 있고 폴리스도 있고 뭐 굉장히 많이 있네요.
네.
사실 아이데코가 그 가게가 넓잖아요.
네, 좀 규모가 있는 편이죠.
네, 그러다 보니까 다른 데 없는 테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맞나요?
어, 네, 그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요.
네, <laughs> 다 있다 그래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가게 자랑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뭐죠? 뭐 사진 보면서. 네.
어, 일단은 저희 안경원이 뭐 인테리어는 그냥 깔끔하게 돼, 돼 있고요.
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오래되다 보니까 오래 근, 오래 근무하신 분들도 계셔가지고
네네네. 네네네.
어, 그렇죠.
서비스도 좋고.
오셔가지고 검안 받고.
정말 저게 좋은 것 같아요. 가게가 오래되면은 손님들하고 친구처럼 돼가지고 그 손님이 뭐 아이가 몇 명 있는지, 그 손님이 뭐 오늘 기분이 어떤지 이런 것까지 다 맞춰가지고 설명도 해주고 이렇게 하더라고요. 정말 친구처럼. 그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랑프리 안경이 굉장히 오래됐기 때문에 여러분 사장님이 바뀐 게 아닙니다. 간판만 가-, 바꾼 겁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알기로는 맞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전에 또 손님들도 그대로 가시기 때문에 아마 편안하게 사람들이 이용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 테들이 엄청 많이 많아 보이는데 뭐 이런 테들도 있고 전경사진 찍었고 아마 이거는 선글라스인 것 같고, 아 맞아요, 카페도 있더라고요. 카페도 혹시 어떻게 같이 운영하시는 건가요?
네, 같이 운영하고 있긴 합니다.
어, 그러면은 안경테 사면은 안경 맞추면은 커피 공짜로 주나요?
<laughs> 아, 이게 별개 <laughs>
<laughs> 준다고 해요. <laughs> 아니 그냥 준다고 해. <laughs>
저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좋은 생각입니다.
<laughs>
긍정적으로 검토해 본다고 합니다. 안경 사시면 옆에 커피를 줄지도 모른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늘 계기로 안경을 사시면 커피에 뭐 쿠폰을 준다거나 이런 서비스도 같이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합니다. 저희 커피숍에 세 번 가봤어요.
아, 그러셨어요?
네, 커피도 맛있고, 그리고 이제 생각보다 안이 넓, 길쭉하게 쭉 들어가 있잖아요.
네.
생각보다 넓습니다. 입구는 좋아 보이는데 생각보다 안에 넓게 돼 있어요. 커피도 맛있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네, 말씀하세요.
아, 그 안에 빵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아, 빵도, 와, 빵도 같이 하고, 저는 빵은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빵 그 바리스타님이 계시는 거죠?
네, 제빵까지 같이 하고 계세요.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뭐 빵이 되게 신선하겠네요. 맛도 있고. 드셔보셨어요?
네, 갓 구운 거는 정말 맛있더라고요.
아, <laughs> 갓 구운 거.
음.
여러분 안경 사시면은 빵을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거기까지는 이제 <laughs> 얘기는 안 해봤으니까 모르겠지만 확실한 건 안경을 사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중요한 거는 눈이 제이의 보배지 않습니까? 그 안경을 정말 그 디테일하고 정말 이쁘게 마셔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이데코 많이 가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그 아이데코 직원분이 몇 분이나 되시죠?
어, 지금은 세 분 계십니다.
어, 세 분. 그러면은 그것 세 분 중에 우리 류윤상님이 몇 번째 직원분이세요?
저는 세 번째죠.
아, 막내. <laughs> 막내분이랑. 우리 그 뭐 얼마나 되셨어요?
일한 지는 사 년, 오 년 정도 됐고요.
오 년 됐는데 아직 막내예요.
막내가, 예, 아직 배울 게 많습니다.
네. <laughs> 아, 억울하네. 내가 괜히 오 년이나 됐는데 아직 막내라니. 어떻게 그 위에 분들이, 위에 분들이라고 안 되겠죠. 같이 동료 하시는 분들이 좀 잘해주십니까?
아, 그럼요.
어, 그래요.
네.
밥도 좀 사주고.
네, 뭐, 지금은 아니지만 코로나 전에 뭐 술도 사주시고.
어, 술도 사주고.
네.
<laughs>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직원분들 저기 방송을 대표해서 나오셨잖아요.
네.
직원분들 자랑 좀 해볼게요. 한 분 한 분 이름 불러가면서. 자, <laughs> 간단하게.
<laughs>
뭐 어떻습니까?
네.
네.
어, 네. 신이사님이라고 계시는데요.
신, 신 이사님.
이사님. 네.
네네.
어, 항상 굉장히 좋으시죠? 되게 밝으시고.
네네네.
네.
그분이 제일 오래되신 분이고.
네, 그렇죠.
네네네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부장님, 김 부장님.
부장님, 부장님, 임 부장님?
아, 김 부장님.
김 부장님, 네네.
네. 어, 굉장히 좀 인자하신 분이시고요.
아, 인자하신 분이고.
네.
그리고 뭐 다른 건 없나요?
어, 인자하시고 이제 어, 유머 감각이 굉장히 좋으십니다.
<laughs> 아, 유머 감각이.
네.
아, 여러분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제가 쥐어짰습니다, 사실. <laughs> 자, 우리 직원분 두 분 다 인자하시고 착하시고, 그리고 이제 그 유머 감각도 있으시고, 손님들 오시면 아마 그 유머 감각이 빛을 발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우리 사장님 우리 또 자랑 한번 해볼까요?
아, 사장님이요?
네네네. 네. <laughs> 아, 제일, 제일.
<laughs> 제일, 제일 힘들죠. 사장님. 어, 어, 아, 제일 쉽죠.
아, 제일 쉽죠?
네. 어, 사장님 제일 잘 챙겨주시고요.
<laughs> 아, 잘 챙겨주고.
네, 사소한 부분까지 잘 챙겨주시고요.
네네네네. 잘 챙겨주고, 밥도 잘 사주고, 어, 그리고 월급도 많이 주고.
아, 예, 그럼요. 네, 그럼요.
네. <laughs> 아, 만족하고 있으면 월급 안 알려줘도 되나요?
만족하고 있습니다. 말을 좀 바꾸겠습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네.
재빨리 바꿔야 돼요. 아마 사장님이 보실 거란 말이야, 이거. <laughs> 아유, 네네.
조금만 더 주시면은. <laughs> 네.
지금도 너무 좋지만 조금 더 주면 더 행복할 것 같다.
네.
네, 그렇습니다. 우리, 우리 류윤상 직원분과 함께 하고 있는데요. 우리 류윤상 직원분은 우리 안경점 아이데코에서 근무하시고 아이데코에서 사 년 정도 근무하셨다고 합니다. 바로 구리전통시장 버스 정류장 내리시면 바로 앞에 있습니다. 굉장히 크게 간판이 보이니까요. 우리 아이데코 안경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데코에는 좀 안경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이제 뭐 엄청 깨끗하고, 제가 보니까 엄청 깨끗하더라고요. 그 아이데코 그 오시는 손님분들에게 또 하시고 싶은 말씀 또 혹시 있을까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오시면 친절하게 해주겠다, 아니면 많이 오시길 바란다, 뭐 이런 얘기라도. 네.
어, 불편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들려주시면은 부담 갖지 마시, 마, 마시고 이렇게 부담을 좀 느끼신 분도 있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좀 넓고 하다 보니까.
아, 하긴 또 이제 쑥스럼 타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네. <laughs> 그래서 네.
그런 걱정 마시고 그냥 편하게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친절과 그리고 봉사로, 그 유머로 함께 해준다고 하니까요. 아이데코 안경 구리전통시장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습니다. 많은 안경 쓰시는 분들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 또 안경 말고 다른 것도 팔지 않나요? 렌즈도 팔고.
아, 네. 콘택트 렌즈도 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요즘 여성분들은 정말로 다 콘택트 렌즈를 이렇게 쓰시더라고요. 안경을 안 쓰시고.
네, 남성분들도 이제 가도 운동하시거나 하면은 쓰시는 분도 꽤 있으시고요.
그죠? 어, 그 종류가 그 종류도 엄청 많더라고요. 콘- 렌즈 종류가. 그 만약에 일반 분들이 웬만한 원하시는 것들은 다 구비가 되어 있겠죠?
아, 네. 웬만한 제품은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없어도 주문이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네. 가격도 저렴하고.
네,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laughs> 자, 아이데코 안경은 아마 구리시에서는 모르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특히 안경 쓰신 분들, 렌즈 쓰신 분들은, 왜냐면은 뭐 간판이 너무 이쁘게 잘 돼 있고 또 안에가 어, 시원하게 청소도 깨끗하게 돼 있고 그 디피가 너무 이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요 동네에서는 안경점 사이즈 중에서는 좀 큰 축에 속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경 쓰신 분들이 아마 충분히 관심을 갖고 계속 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안경 맞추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우리 구리전통시장 버스 정류장 앞에 있는 아이데코 많은 이용 부탁드린다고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나오셨는데 그 사장님한테도 얘기했고, 그리고 이제 그 직원분들한테도 한마디씩 했잖아요.
네.
손님한테도 한마디 하고. 근데 이제 방송 나올 기회가 이렇게 쉽지가 않아요. 근데 이 영상이 어쨌든 많은 사람들이 볼 수도 있잖아요. 편하게 얘기할 수도 있고. 그리고 아마 제 생각에는 누군가가 이제 아이데코를 가고 싶다고 하면 이 영상을 보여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홍보 영상도 될 텐데 또 이제 가족들도 볼 수가 있고 이 영상을. 그래서 이제 가족한테 한마디.
<laughs> 가져갔대요.
네, 제가 항상 시키거든요. 왜냐면은 엄마 아빠나 가족들은 사실 가장 우리가 불, 불친절하게 대하잖아요. 우리가 계속 너무 친하기 때문에 아유 안 먹어 됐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아, 네, 그렇죠.
항상.
네.
그러니까는 우리 방송에 나왔으니까 우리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하고 오늘 방송 조금 대충 이제 정리 좀 해볼까요? 네.
아, 제가 이런 말을 잘 못해서 너무 쑥스러운데요.
네네네. 괜찮아요. 뭐 어때요? 다 쑥스럽습니다. 네.
지금 제가 집에서 따로 나와 있어서
어, 아, 원래 집이 어디세요?
원래 집은 인창동이고요.
네네네.
지금은 지금 수택동에 와 있고요.
아, 호- 혼자 독립하신 뭐 계기가 뭐 있을까요? 뭐.
아, 지금 할머니가 이제 혼자 되셔가지고 이제 혼자 계시기가 좀 적적하시니까 제가 같이 살고 있거든요.
아, 와, 효자에다가 정말 뭐 할머니까지 같이 이렇게, 아, 너무 훌륭하네요. 네네네네네. 그래서 할머니랑 지금 같이 살고 있고.
네, 할머니랑 같이 살고 있고요.
네네.
할머니랑은 어, 마음이 잘 맞는지 좀 친하게 재밌게 잘 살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본가에는 잘 안 가게 돼요.
네네네. 네.
그래서 자주 가도록
<laughs> 네, 하고 엄마 아빠한테 한마디, 네.
하려고요. <laughs> 네. 어, 잘 안 갔는데 <laughs> 얼굴 보러 자주 갈게.
네.
엄마 아빠.
네.
<laughs>
아, 사랑한다 한마디 해야지. 아이. <laughs> 아, 빨리.
사랑해.
네.
<laughs>
<laughs> 아, 여러분 제가 끌어냈습니다. 아, 사랑한다는 말 끌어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그 부모님을 사랑하는 우리 효자 류윤상님과 함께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구리전통시장이 코로나 때문에 물론 아이데코도 마찬가지겠지만 많이 힘들었어요. 지금도 역시 힘들고, 물론 백신을 맞게 되면 좀 더 좋아지겠죠. 우리 힘든 우리 상인 여러분과 우리 시민 여러분 많이 있을 텐데 또 이제 그 아이데코를 대표해서 나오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뭐 힘든 우리 상인분들 그리고 이제 뭐 시민분들한테 다 같이 열심히 잘 살아보자. 좋은 일이 있을 거다. 뭐 마지막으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고 마무리할까요? 그러면?
아, 네.
어, 작년부터 정말 고생이 다들 많으셨는데요. 이제 곧 네, 좋아하실 거라고 기대하고 있고요.
네, 맞아요.
같이 상생해서 이게
네, 잘 될 거라.
어, 어, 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될 겁니다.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코로나 극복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백신 접종률이 예약하신 분들이 구십구 점 팔오 퍼센트래요. 그러니까는 한 번도 안 빠나고 안 빠지고 다 접종을 맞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따지면은 뭐 한 두 달 정도만 있으면은 정말 뭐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에 적어도 한 삼분의 이 정도만큼은 돌아가지 않을까, 원래대로. 그런 희망을 품어봅니다. 여러분 기운 내시고요. 희망 잃지 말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다. 정부 정책 잘 따르고 그리고 희망만 잃지 않으면 결국에는 봄이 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자, 지금까지 우리 아이데코 유윤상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고요. 마지막으로 화이팅하면서 마무리할 텐데, 화이팅은 제가 구리전통시장 하면은 우리 그 유윤상 직원분이 아이데코하고 둘이 같이 화이팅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구리전통시장 화이팅!
아이데코 화이팅!
네, 지금까지 유윤상 직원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